어, 제가 금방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, 여러분. 제가 한 분 더 모시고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가 볼까 합니다. 다음 분 혹시 누군지 알고 계신가요? 누구? 조명섭 씨. 맞습니다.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죠? 지금 어머니 박수 치셨어. 예. 인간 축음기라고 합니다. 우리 조명섭 씨 무대 위로 먼저 모셔서 저와 잠깐 이야기 나눠볼게요. 조명섭 씨 나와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와, 이렇게 뵙게 되네요.
예. 네.
네, 제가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기다렸습니다.
네. 네.
네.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아, 예.
예.
예. 네, 감사합니다. 참, 이렇게 참, 어, 한 곡만 부르는 느낌인데, 이게 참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. 벌써, 아, 참 아쉬움이 많이 느껴지는 오늘의 저녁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? 네, 또 앞에 나오신 분도 있겠지만 또 뒤에 나오신 분들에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? 예. 예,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어, 강원도 특히 또 인제이니까요. 여러분 모두 참 인심 좋고 참 사람 좋은 줄 압니다. 왜냐하면 저도 강원도 사람이기 때문에요. 인심이 참 좋아요. 베푸는 거 좋아하고 뭐 퍼주는 거 좋아하고요. 참 이웃 간의 사이도 좋고 그 우리의 강원도의 자랑이 아닌가 이렇게 싶고 또 인제만의 자랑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. 참 에, 너무 짧게 느껴진 것 같아요. 앞에 세 곡 불렀지만 진짜 한 곡만 부르고 그냥 가버리는 것 같아. 아, 너무 아쉬워요. <laughs> 네, 참 코로나가 후딱 그냥 싸게 가버리고 그냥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또 마스크도 없이 아주 그냥 박수 치고 막 후 이라고 이러면 참 좋은데 이놈의 코로나 아주 문제 얘기하죠. 그렇죠? <laughs> 여러분 입을 확 막았어요. 아유, 너무 나쁜 놈이에요 이게. <laughs> 앞으로 마스크 벗고 여러분과 같이 노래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날이 오리라 생각됩니다. 여러분 모두 코로나십구 수칙 잘 지켜주시고 어, 그리고 또 항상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